미국을 지배하는 어둠의 그림자. 되게 거창하기는 한데 트럼프 주변 사람들 얘기할 거예요. 한미 정상회담 3시간 전에 백악관에 폭탄이 설치됐고 그 폭탄을 누가 설치했는지 오늘 한번 추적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 한미 정상회담이 치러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를 이 회담이 뭐 성과가 있었네 없었네 뭐 잘했네 못했네 뭐 이거 자체는 뭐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시간이 좀 더 지나봐야 아는 거고, 트럼프 정권의 정상회담이니까 큰 사고 안 터진 게 어딘가 정도로는 생각합니다. 정상회담 3시간 전에 이게 터졌지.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숙청 또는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나는 처음에 트위터를 보고 이 양반 노망났나 싶었어. 무슨 소린가 했어요. 고든창, 이 사람은 극우 활동가죠. 이 사람이 이 트럼프의 트루스 소셜 게시물을 공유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라고까지 하면서 사태가 더더욱 확산이 됐죠. 그래서 굉장히 정상회담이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다행히 화기애애하게 끝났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당신은 전사다. 뭐 선거에 이긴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펜 선물 받은 거는 굉장히 유명한 에피소드긴 합니다. 뭐 그래가지고 이 펜 때문에 사실 <laughs> 모나미가 상한가를 네, 진짜 저는 생각해요. 국장은 역시 존나 창의적이어야 <laughs> 승리할 수 있어. 아니, 모나미에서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모르잖아. 모르는데 일단 상한가를 보낸 거야? 확실히 샘 알트만이 방문하면 템표 산업을 상한가를 보내는 그런 나라다운 거죠. 아무튼 트럼프의 발언 자체가 쉽게 넘어가기는 어려운 발언이에요. 왜냐면은 한국 정부가 교회들을 급습했고 군기지로 들어가서 정보를 취득했다고 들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 특검이 이 김장환 극동방송 이사장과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를 압수수색을 한 시점에서부터 얼마 안 가서 트럼프 대통령이 교회를 탄압한다라는 메시지를 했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의미심장한 거죠. 그리고 오산기지 내의 공작사를 압수수색을 했는데 요거는 12월 3일날 계엄 선포한 당일날 항공기들 방공통제 관련해가지고 압수수색을 했었을 거예요. 저도 군생활을 방공부대 했기 때문에 아는데, 이제 대한민국의 JAOC라고 조인트 에어, 아, 나 제대한 지 오래돼서 까먹었다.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 합동 대공 감시 초소라는 게 있어. 이제 거기서 매 정해진 시간마다 각 사단, 군단, 방공반에 이제 무전을 칩니다. 뭐 당소가 어딘데, 뭐 항공기가 뭐 어디서 어디로 날아갔고, 뭐 병장 누구고, 뭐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하는데, 이거를 방공작전사령부에서 다 모아가지고 그날 전반적인 한반도 영공의 상황을 기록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계엄 당일날 군용기들이 어떻게 움직였을지는 공작사에서 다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했을 건데, 미군이 몰랐다는 거지. 오산기지에 들어왔다는 거를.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특검 측에서 약간 섣불렀던 것 같죠. 뭐 이거를 어찌됐든 미군이랑 공동으로 출입 통제를 하고 있는데 한국군이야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만은 미군이 몰랐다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특검이 실수를 한 것 같고, 근데 이것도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뭐였던 것 같다라고 하고 넘어갔으니까 일단 다행인 거예요. 문제를 삼으려면 삼았을 수는 있었을 것 같아. 그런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탄핵을 당한 전 대통령 얘기를 한 게 아니고 뜬금없이 교회 압수수색 얘기를 했다라는 게 이게 굉장히 포인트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트루스 소셜 글을 쓰게끔 만든 누군가가 있었겠지. 트럼프가 한국 뉴스를 매일 들여다보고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누군가 트럼프한테 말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이 누굴까 싶은 거야. 일단 우리는 교회와 관련된 메시지가 나갔다는 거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 복음주의 개신교와 깊은 연관이 있어야 된다. 뭐 마가들이 복음주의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이 많죠. 두 번째, 한국 복음주의 개신교와도 깊은 연관이 있어야 돼요. 이 둘 사이에는 뭔가 연결고리가 있겠지. 그리고 세 번째, 트럼프와 매우 가까워야 돼. 매우 매우 가까워야 돼요. 왜냐? 글을 쓰게 만들었잖아. 트럼프도 바쁜 사람이에요. 뭐 정보값도 없거나 본인한테 이득이 안 되는데 글 써다가 그럼 쓰겠어? 안 쓰겠지. 본인이 생각한 바가 있거나 요걸 갖고 내가 얘기를 하면 판을 흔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글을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런 정도의 영향력을 트럼프한테 끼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트럼프와 매우 가까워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비선 실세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비선 실세 얘기를 제가 하냐면 <laughs> 음모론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 이 강훈식 씨가 대통령 비서실장이잖아. 이분이 정상회담 2주 전에 미국에 갔어요. 이때 이미 이런 음모론 주장들이 트럼프 귀에 들어가서 회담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대응을 하려고 미리 간 거야. 2주 전에. 어렴풋이라도 알고는 있었다라는 거지. 한국 정부에서도. 저런 얘기가 미국 워싱턴에 돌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 그래서 이제 수지 와일즈 비서실장을 만나서 양측 비서실장끼리 한 라인을 만들었는데 그걸 뚫고 정상회담 3시간 전에 그런 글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 그걸 뚫고. 그러면은 어찌됐든 한국에서는 교통정리를 하고 싶어서 미국 비서실장을 만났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태가 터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 사람이 트럼프한테 영향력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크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용의자를 4명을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트럼프 주니어, 아들이죠. 두 번째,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죠. 세 번째, 로라 루머, 유튜버예요. 네 번째, 고든 창, 극우 시사평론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용의자의 조건을 4가지 정도로 걸었는데 여기서 한 명씩 소거를 해보자 이거야. 여기서 진짜 지대로 비선 실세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 했을 때 나는 일단 이 사람부터 지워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 이 사람은 이 앞에 세 사람만큼 트럼프와 가깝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 사람도 한 단계 정도는 더 거쳐야 된다는 거지, 트럼프에 접근을 하려면. 그래서 이 사람 빼고, 두 번째, 저는 이 사람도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양반은 마가의 리더격이기는 해요. 마가의 리더격이기는 한데 저 사람이 한국 복음주의 기독교계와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고든창은 한국 복음주의 기독교계하고는 연관이 있어요. 연관이 있는데 트럼프와의 연결고리는 로라 루머보다도 약한 사람이야. 이 여자는 고든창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한국 복음주의 기독교계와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두 사람이 남습니다. 두 사람이 트럼프 주니어와 부통령이 남아요. 부치 남는데 저는 이 양반일 거라는 의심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한국에 와서 되게 재밌는 일을 몇 개 했어요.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갔어. 트럼프 주니어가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작년에 왔다 갔어요. 계엄 한 달 정도 전에. 그러면 트럼프 주니어가 한국 복음주의 기독교계와 연관이 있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이영훈 담임 목사는 트럼프 취임식에도 실제로 갔습니다. 심지어 김장환 극동방송 이사장도 취임식에 초청을 받았어요. 그리고 트럼프의 영적 멘토인 폴라 화이트 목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58세야. 트럼프는 80살이 넘어요. 근데 자기 아들 뻘인 사람을 영적 멘토로 삼아. 근데 이 트럼프의 영적 멘토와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와 트럼프 주니어가 다 같이 만나. 요런 만남이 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무 너무 용의자는 쉽게 좁혀지는 거지. 처음에 이 사람이 그냥 간증을 하러 왔다고만 봤을 때는 아이 뭐 어차피 쟤도 복음주의 기독교인데 뭐 순복음교회 가서 간증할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핵심 멤버들끼리 자주 만나고 친해요. 그러면은 압수수색 들어왔을 때 얘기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하나 봐야 되는 게 록브리지 네트워크라는 게 있습니다. 자, 록브리지 네트워크가 이제 그 미국의 우파들 싱크탱크 같은 건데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사람들이 여기 다 있어요. 트럼프 주니어, 수지 와일즈 비서실장, 제이디 밴스 부통령, 일론 머스크, 뭐 피터 틸 요런 애들도 다 있어요. 록브리지가 뭐냐? 제이디 밴스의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록브리지 네트워크는 뭐냐면 제이디 밴스 다음 대통령 만들기 모임 뭐 요런 건데 실제로 저 록브리지 네트워크를 뒤에서 돈을 대고 조직을 한 사람은 트럼프 주니어입니다. 뭐 봐봐. 근데 문제는 이제 요 록브리지 네트워크의 아시아 회장을 또 이제 이 사람이 한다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 트럼프 주니어는 한국에 투자도 했어요. 이 그 록브리지 네트워크 뒤에 돈을 댄 이제 일종의 벤처 캐피탈이 있는데 쓱닷컴에 굳이 이렇게 투자를 또 하고 그렇게 하셨대?
그래서 종교계와 재계와 미국 정계에 뭔가 우리가 알 수 없는 굉장히 끈끈한 네트워크가 있는 것이고, 이제 그 네트워크의 일부분을 통해서 트럼프 귀에 교회 탄압의 메시지가 들어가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결국 그게 정상회담 3시간 전에 폭탄으로 터지지 않았나 싶고, 비서실장을 제끼고 트럼프가 글을 쓰게 만들 정도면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아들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다고 하더라도 거의 우리나라 쪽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이제 각오를 했냐면, 뭐 남아공 대통령한테 막 동영상 보여주면 난리쳤다 그랬잖아. 그래서 교회 압수수색하는 사진 같은 거 입수해가지고 보여주면 너 이거 해명해라, 이 정도까지 분위기가 안 좋을 걸로 각오를 했대요. 각오를 했는데 뭔가 트럼프가 너무 호의적으로 이제 받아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상황이 진짜 3시간 만에 바뀌었다는 건데, 과연 그걸 누가 했을까? 그걸 누가 했을까? 난 이게 진짜 궁금하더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라를 구한 사람이겠지. 아무튼 이 트럼프 주니어가 가장 확실한 유력 용의자로 떠올랐는데, 트럼프 주니어가 2기 때 떠오르면서 이제 지워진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이제 이 사람들이죠. 이방카 트럼프와 제러드 쿠슈너. 원래 이제 요 둘이 트럼프 1기에서 외교 정책을 상당 부분 담당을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지워지고 이제 누가 올라오느냐? 트럼프 주니어가 이제 올라왔단 말이에요. 또 하나의 숨은 그림자가 있습니다. 자, 대통령 비서실장은 누굽니까? 수지 와일즈예요. 근데 대통령 비서실에 이 양반이 있어요. 약간 눈빛부터 조금 이상한 분인데, 이 국토안보보좌관 스티븐 밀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양반을 통해서 트럼프 주니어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는가라는 썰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양반이 지금 비서실 내에서 비서실장 제끼고 거의 실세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렇죠. 사실 확인이 100% 되진 않아요. 근데 이제 트럼프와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고, 이 사람의 아버지는 되게 liberal인데 아들은 완전 반이민 우파가 된 그런 상황이고, 이 사람 되게 위험한 사람이에요. 방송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민주당은 정당이 아니라 극단주의 조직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즉 미국은 공화당이라는 단일 정당이 통치를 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굉장히 방송에 서슴없이 내뱉는 사람이긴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인물인데, 그래서 중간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중간선거 결과가 트럼프한테 안 좋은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면, 저는 미국에서 무슨 일이 발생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고, 번외편 한미 정상회담을 우리가 했는데 아직까지 문서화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laughs> 좀 되게 웃겨. 한국과 미국은 둘 다 문서화를 하고 싶으면서 문서화를 하기 싫어합니다. 한국은 관세 15%는 명시를 하고 싶지만 3,500억 달러 투자하는 거는 <laughs> 문서화를 안 하고 싶어요. 근데 미국은 3,500억 달러 투자하는 거는 문서화를 하고 싶은데 관세 15%는 명시를 안 하고. 그러니까 서로 각자 이제 협상을 하고 이거를 명문화를 안 시켜놓으니까 그냥 서로 자기한테 유리한 조건만 일단 문서화를 하고 싶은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이 합의문 작성을 압박했지만 한국 측이 시점을 연기한 한 점도 있고, 한국이 명문화를 하자고 요구를 했지만은 미국이 또 안 하고, 그러니까 이거 뭐 이러다가 트럼프 임기 내내 그냥 <laughs> 관세 25% 내고 3,500억 달러 안 하고 이러는 거 아닌가 몰라. 그래서 일본 경제재생상은 방미 일정을 취소했어. 일본도 지금 명문화를 안 했거든요. 일본도 명문화를 안 했는데 한국이랑 미국이 명문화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일본이 미국에 가서 원래 도장을 <laughs> 찍으려고 하다가 안 한 거야. 그래서 지금 한미일 세 개 나라가 동시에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런 상황인 거고. 자, 이제 일본의 이시바 총리가 이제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지지율이 갑자기 17%포인트가 올랐다라고 하죠. 이런 일들도 있었다고 하고, 일본에서는 그동안 지한파 정치인들이 막 그렇게 대접이 좋지 못했어요. 왜냐면 <laughs> 일본 관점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 관점이 되게 웃긴 게, 일본 애들의 생각은 이거야. 일본이랑 한국이 합의를 했어. 그러면 한국은 정권이 바뀌면 합의를 깬다는 거야. 근데 사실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물론 정권이 바뀌어도 국가 간의 약속은 계속 이어나가는 게 가장 큰 원칙이긴 한데, 정권이 바뀌면 사실 바뀔 수도 <laughs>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성향이 다르잖아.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일본 애들 입장에서는 한국은 못 믿을 놈이 되는 건데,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야, 그거는 니네가 중세 잼랜드라 가지고 자민당이 천년 만에 집권을 하니까 그런 거지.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니까 정권도 교체가 되고 되다 보면은 그렇지. 한국은 이게 자연스러운 건데 일본은 그렇지가 못해. 근데 이번에 이제 한일 정상회담을 할 때 뭐 꽤나 의미 있는 얘기가 나왔죠. 뭐 윤석열 정권이 약속을 했던 거를 우리는 뒤집지 않겠다. 국가 간의 약속은 이제 유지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이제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한파 정치인의 효능을 처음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정부가 바뀐 말이 바뀌니까 못 믿을 나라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약속을 안 바꾼다네? 그러면 뭐 어쨌든 약속을 바꾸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한국에서 했지만 뭔가 이시바가 잘한 것 같잖아. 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지지율이 좀 상승하고 뭐 좀 이런 게 있다고 해요. 뭐 미국이 점점 더 못 믿을 상대가 되면 한국이랑 일본은 가까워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중국이라는 너무 거대한 전략적 경쟁 상대가 있잖아. 근데 한국이랑 일본이 따로 놀아서는 중국한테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일본도 지한파 정치인의 효능감을 좀 맛봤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한 내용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주 주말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 주말 풍성하게 만들어드리는 힝고 되도록 하겠습니다.